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인버카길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섬기고 있는 이영 목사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이정헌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그리고 전 성도의 눈물의 기도와 헌신의 결과로 아름다운 성전을 구입하고 입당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기점으로 하여 더욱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기도로 충만한 인버카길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뉴질랜드 남섬 전지역 복음화에 힘쓰고 또한 어려운 이웃에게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성전 입당을 축하드리고 이정헌 담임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그리고 입당 감사에 참석하신 선교사님들과 지역교회 성도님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부터 놀라운 부흥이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 지역에 다가올 것입니다. 할렐루야!